안녕하세요. 김변쓰 행정법입니다. 이번 제칠십 강에서는 손실보상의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행정법을 조금 더 효과적으로 공부하고 행정법 시험에서 고득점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쓴 교재인 행정법의 기본과 학습용 어플인 김변쓰 행정법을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행정법의 기본 제이 권은 크몽에서 전자책 형태로 구매할 수 있고, 학습용 어플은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애플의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교재나 어플에 대한 보다 상세한 사항은 더보기의 링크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 손실보상의 대표적인 내용인 토지에 대한 재산권 보장을 알아보겠습니다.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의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 이걸 짧게는 토지보상법이라고 부릅니다. 토지보상법상 보상의 대상자는 공익사업에 필요한 토지의 소유자 및 관계인입니다. 이때 관계인은 해당 토지에 대한 소유권 이외의 권리, 예를 들면 임대차에 관한 권리, 이런 권리를 가진 자와 그 토지에 있는 물건에 관하여 소유권이나 그 밖의 권리를 가진 사람을 관계인이라고 부릅니다. 판례 일 번입니다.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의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상 보상의 대상이 되는 기타 토지에 정착한 물건에 대한 소유권 그 밖의 권리를 가진 관계인에는 수거 철거권 등의 실질적 처분권을 가진 자도 포함됩니다. 개발사업이 시행되면 토지 가격이 상승하는데, 이처럼 정상 지가 상승분을 초과하는 토지 가액의 증가분을 개발이익이라고 부릅니다. 토지보상법은 원칙적으로 협의를 성립하는 당시 또는 체결 당시의 가격을 기준으로 재산권을 보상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개발이익은 토지 소유자 자신의 노력으로 증가한 이익이 아니기 때문에 배제할 필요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보상의 대상이 되는 당해 공익사업으로 인한 개발이익은 배제가 됩니다. 하지만 그 공익사업이 아니라 다른 공익사업으로 인한 개발이익은 배제하지 않습니다. 판례 이 번입니다. 당해 수용사업의 시행으로 인한 개발이익은 수용대상 토지의 수용 당시의 객관적 가치에 포함되지 아니하는 것이므로 수용대상 토지에 대한 손실보상액을 산정함에 있어 개발이익이 포함되어 있을 경우 그 공시지가에서 그러한 개발이익을 배제한 다음 이를 기준으로 손실보상액을 평가합니다.
판례 삼 번. 토지 수용으로 인한 손실보상액을 산정함에 있어 당해 공익사업과는 관계없는 다른 사업의 시행으로 인한 개발이익은 이를 배제하지 아니한 가격으로 평가해야 합니다. 개발이익을 배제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하는 것입니다. 개발이익을 배제하기 위해 협의나 재결에 의해 취득하는 토지에 대해서는 부동산 가격 공시에 관한 법률에 따른 공시지가, 이때 공시지가는 표준지 공시지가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표준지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보상합니다. 가격을 산정하는 시점을 알아보겠습니다. 협의가 성립할 당시의 가격이나 수용 재결 당시의 가격을 기준으로 하며 해당 공익사업으로 인해 토지의 가격이 변동되었을 때는 그러한 변동분은 고려하지 않습니다. 공익사업의 시행을 위해서 토지의 용도지역이나 용도지구가 변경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변경된 후가 아니라 변경되기 전에 용도지역이나 용도지구를 기준으로 보상액을 평가합니다. 판례 사 번입니다. 당해 사업인 택지개발 사업에 대한 실시계획의 승인과 더불어 용도지역이 자연녹지지역에서 주거지역으로 변경된 토지를 사업의 시행을 위하여 후에 수용하였다면 재결을 위한 평가를 함에 있어서는 용도지역의 변경을 고려함이 없이 평가하여야 합니다. 토지 수용 보상액을 산정함에 있어서는 당해 공공사업의 시행을 직접 목적으로 하는 계획의 승인 고시로 인한 가격 변동은 고려함이 없이 수용 재결 당시의 가격을 기준으로 정해야 하는 겁니다. 판례 오 번. 문화재 보호구역의 확대 지정이 당해 공공사업인 택지개발사업의 시행을 직접 목적으로 하여 가하여진 것이 아님이 명백한 경우에는 토지의 수용보상액은 그러한 공법상의 제한을 받는 상태 그대로 평가를 해야 됩니다. 다음으로는 토지 이외의 재산권에 대한 보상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잔여지 보상입니다. 토지의 일부가 취득되어 남아있는 잔여 토지의 가격이 감소하거나 손실이 발생한 경우에는 사업 시행자가 그 손실을 보상을 해줘야 됩니다. 다만 잔여지의 가치가 하락하더라도 그 공익사업으로 인한 가치 하락이 아닌 경우에는 당연히 손실보상을 할 필요가 없겠습니다.
판례 육 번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사업 시행자가 동일한 토지 소유자에 속하는 일단의 토지 일부를 취득함으로 인하여 잔여지의 가격이 감소하거나 그 밖에 손실이 있을 때 등에는 잔여지를 종래 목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가능한 경우라고 하더라도 잔여지 손실보상의 대상이 됩니다. 잔여지를 종래 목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불가능하거나 현저히 곤란한 경우에 해당되어야만 잔여지 손실보상 청-, 보상 청구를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판례 칠 번. 잔여지에 대하여 현실적 이용 상황 변경 또는 사용가치 및 교환 가치의 하락 등이 발생하였더라도 그 손실이 토지의 일부가 공익사업에 취득되거나 사용됨으로 인하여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토지보상법에 따른 잔여지 손실보상 대상에 해당한다고 볼 수 없습니다. 두 번째는 건축물 등 물건에 대한 보상입니다. 건축물, 임목, 공작물과 그 밖에 토지에 붙어있는 물건에 대하여는 이전이 필요할 텐데 그 이전에 필요한 비용으로 보상을 해줘야 됩니다. 세 번째는 영업 손실에 대한 보상입니다. 토지를 수용함으로 인해서 영업을 폐업하거나 휴업함에 따른 영업 손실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러한 영업 손실에 대해서는 영업이익과 시설의 이전 비용 등을 고려해서 보상을 해야 됩니다. 영업 손실이란 건 수용의 대상이 된 토지 건물을 이용하다가 영업에 제한을 받게 됨으로 인해 생기는 직접적인 손실을 의미합니다. 영업을 하기 위해 투자한 비용이나 영업에 대한 기대이익은 손실보상의 대상이 아닙니다. 영업손실 관련해서 폐업과 휴업을 구분할 필요가 있는데, 이 양자를 구분하는 기준은 영업의 이전 가능성을 기준으로 구분을 하게 됩니다. 관련 판례를 보겠습니다. 판례 팔 번입니다. 영업상의 손실이란 건 수용의 대상이 된 토지, 건물 등을 이용하여 영업을 하다가 그 토지, 건물 등이 수용됨으로 인하여 영업을 할 수 없거나 제한을 받게 됨으로 인해 생기는 직접적인 손실을 말합니다. 판례 구 번. 영업을 하기 위하여 투자한 비용이나 그 영업을 통하여 얻을 것으로 기대되는 이익에 대한 손실보상의 근거 규정이나 그 보상의 기준과 방법에 대한 관한 규정이 없기 때문에 이러한 손실은 투자 비용이나 영업 손실로 인해 기대되는 이익, 이걸 말합니다. 이러한 손실은 그 보상의 대상이 된다고 할 수 없습니다.
판례 십 번. 영업손실에 관한 보상에 있어서 영업의 폐지로 볼 것인지 아니면 영업의 휴업으로 볼 것인지를 구별하는 기준은 당해 영업을 그 영업소 소재지나 인접 시, 군, 구 또는 구 지역 안에 다른 장소로 이전하는 것이 가능한지 여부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세 번째 주제는 생활보상입니다. 댐이나 공업단지와 같이 대규모의 공공사업을 하게 되면 삶의 터전이 상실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단순히 재산권을 보장하는 것에 넘어선 보상이 필요할 수 있고, 이러한 보상이 바로 생활보상입니다. 생활보상이라는 건 수용 전에 생활상태의 회복을 구하는 보상으로서 생활을 배려하는 차원의 보상입니다. 생활보상의 대표적인 예로는 이주대책 같은 게 있습니다. 판례 십일 번입니다. 이주대책은 헌법 제이십삼 조 제삼 항에 규정된 정당한 보상에 포함되는 것이라기보다는 이에 부가하여 이주자들에게 종전의 생활상태를 회복시키기 위한 생활보상의 일환으로서 국가의 정책적인 배려에 의해 마련된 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주대책의 실시 여부는 입법자의 입법 정책적 재량의 영역에 속하므로 토지보상법 시행령이 이주대책의 대상자에서 세입자를 제외하고 있는 것이 세입자의 재산권을 침해하는 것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생활보장의 대표적인 제도인 이주대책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이주대책이라는 건 공익사업의 시행으로 주거용 건축물을 제공하여 생활의 근거를 상실하게 된 사람, 이 사람들을 이주대책 대상자라고 합니다. 이러한 사람들을 종전과 같은 생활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다른 지역으로 이주시키는 걸 이주대책이라고 부릅니다. 원칙적으로 사업 시행자는 이주대책 대상자를 위해서 이주대책을 수립하고 실시하거나 이주 정착금을 지급해야 됩니다. 이주대책의 수립에 대한 규정은 강행규정이기 때문에, 강행규정이란 건 당사자의 합의를 통해서도 적용을 배제할 수 없는 규정을 말합니다.
판례 십이 번. 사업 시행자의 이주대책 수립 실시 의무를 정하고 있는 구공익사업법 제칠십팔 조 제일 항은 물론 이주대책의 내용에 관하여 규정하고 있는 같은 조 제사 항 본문 역시 당사자의 합의 또는 사업 시행자의 재량에 의해서 적용을 배제할 수 없는 강행 규정입니다. 그러니 양 당사자가 이주대책을 수립하지 않겠다라고 합의를 하더라도 사업 시행자는 이주대책을 반드시 수립해야 하는 겁니다. 사업 시행자는 이주대책을 반드시 수립하고 해야 되지만 그 내용을 결정할 때에는 법령에 의해 정해진 것 외에는 일정한 재량권을 가집니다. 판례 십삼 번. 사업 시행자는 이주대책 기준을 정하여 이주대책 대상자 중에서 이주대책을 수립 실시하여야 할 자를 선정하여 그들에게 공급할 택지 또는 주택의 내용이나 수량을 정할 수 있고, 이를 정하는데 재량을 가지므로 사업 시행자가 설정한 기준이 그것이 객관적으로 합리적이 아니라거나 타당하지 않다고 볼 만한 다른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존중되어야 합니다. 이주대책 대상자의 수분양권을 알아보겠습니다. 이주대책 대상자가 택지 분양권이나 아파트 분양권을 받을 수 있는 권리를 수분양권이라고 부릅니다. 이때 이주대책 대상자의 수분양권의 취득 시기가 언제인지가 문제됩니다. 판례는 이주대책 수립을 했을 때 수분양권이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이주대책 대상자로 확인 결정되어야 비로소 수분양권이 발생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주대책 대상자 확인 및 결정 행위는 항고소송의 대상이 되는 처분에 해당하는 겁니다. 판례 십사 번입니다. 사업 시행자가 이주대책에 관한 구체적인 계획을 수립하여 이를 해당자에게 통지 내지 공고한 후 이주자가 수분양권을 취득하기를 희망하여 이주대책에 정한 절차에 따라 사업시행자에게 이주대책 대상자 선정 신청을 하고 사업시행자가 이를 받아들여서 이주대책 대상자로 확인 결정을 하여야만 비로소 구체적인 수분양권이 발생하게 됩니다. 판례 십오 번. 공익사업 시행자가 하는 이주대책 대상자 확인 결정은 구체적인 이주대책상의 수분양권을 부여하는 요건이 되는 행정작용으로서 처분입니다.
세 번째로 주거 이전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람이 사는 주거형 건물의 거주자에 대해서는 주거 이전에 필요한 비용과 가재도구 등 물건을 운반을 하는 데 필요한 비용을 산정해서 보상을 해야 됩니다. 세입자에게도 주거 이전비 보상 청구권이 있는데 이러한 세입자의 주거 이전비 보상 청구권은 공법상 권리이기 때문에 이러한 보상에 관한 소송은 민사소송이 아니라 행정소송으로 제기해야 됩니다. 팔백십육 번입니다. 적법하게 시행된 공익사업으로 인하여 이주하게 된 주거형 건축물 세입자의 주거이전비 보상 청구권은 공법상의 권리이고 따라서 그 보상을 둘러싼 쟁송은 민사소송이 아니라 공법상의 법률관계를 대상으로 하는 행정소송에 의해야 합니다. 주거이전비는 공익사업 시행지구 안에 거주하는 세입자들의 초-, 조기 이주를 장려하여 사업 추진을 원활하게 하려는 정책적인 목적과 주거 이전으로 인하여 특별한 어려움을 겪게 될 세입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사회보장적인 차원에서 지급되는 금원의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관련 기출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보상액의 산정은 협의에 의한 경우에는 협의 성립 당시의 가격을, 체결에 의한 경우에는 수용 또는 사용 재결 당시의 가격을 기준으로 한다. 보상액 산정 기준 시점은 협의 성립 당시 또는 재결 당시입니다. 일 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이 번 보상액을 산정할 경우에 해당 공익사업으로 인하여 토지 등의 가격이 변동되었을 때는 이를 고려하여야 한다. 해당 공익사업으로 인한 토지 가격의 변동은 보상액 산정 시에 고려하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이 번은 틀린 지문입니다. 삼 번 토지 수용으로 인한 손실보상액은 당해 공익사업의 시행을 직접 목적으로 하는 계획의 승인, 고시로 인한 가격 변동을 고려함이 없이 수용 재결 당시의 가격을 기준으로 정하여야 한다. 당해 공익사업으로 인해서 가격이 변동되는 경우에는 그러한 가격 변동을 고려하지 않습니다. 삼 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사 번 문화재 보호구역의 확대 지정이 당해 공공사업인 택지개발 사업의 시행을 목-, 직접 목적으로 하여 가하여진 것이 아님이 명백하므로 토지의 수용보상액은 그러한 공법상 제한을 받는 상태대로 평가하여야 한다.
장애 공행, 공공사업 시행으로 인한 것이 아닌 경우에 이러한 공법상 제한, 예를 들면 문화재 보호구역 확대 지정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공법상 제한을 고려한 상태에서 보상액을 평가해야 됩니다. 사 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오 번 구토지수용법 제오십일 조는 영업을 하기 위하여 투자한 비용이나 그 영업을 통하여 얻을 것으로 기대되는 이익에 대한 손실보상의 근거규정이 될 수 없고 그 보상의 기준과 방법 등에 관한 규정이 없어도 이러한 손실은 그 보상의 대상이 된다. 영업을 하기 위해 투자한 투자 비용이나 기대 이익은 손실보상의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오 번은 틀린 지문입니다. 육 번 헌법재판소는 제이십삼 조 제삼 항의 정당한 보상에 세입자의 이주대책까지 포함된다고 본다. 세입자의 이주대책은 헌법 제이십삼 조 삼 항에서 말하는 정당한 보상에는 포함되지 않고 생활보상의 성격을 가집니다. 육 번은 틀린 지문입니다. 칠 번 도시개발사업의 사업 시행자는 이주대책 기준을 정하여 이주대책 대상자 가운데 이주대책을 수립 실시하여야 할 자를 선정하여 그들에게 공급할 택지를 정하는 데 재량을 갖는다. 사업 시행자는 이주대책의 구체적인 내용을 결정할 재량권을 가집니다. 칠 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팔 번 사업 시행자가 실제로 이주대책을 수립하기 이전에도 이주대책 대상자에게는 구체적인 수분양권이 발생하게 된다. 이주대책 대상자가 수분양권을 갖기 위해서는 이주대책 대상자로 확인 결정이 되어야 됩니다. 팔 번은 틀린 지문입니다. 구 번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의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상 공익사업 시행자가 하는 이주대책 대상자 확인 결정은 행정소송의 대상이 되는 행정처분에 해당한다. 이주대책 대상자 확인 결정이 있어야 이주대책 대상자가 수분양권을 갖기 때문에 이러한 확인 결정은 처분성이 인정됩니다. 구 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십 번 공익사업의 시행으로 인하여 이주하는 주거용 건축물의 세입자에게 인정되는 주거이전 보상 청구권은 민법상의 권리이다. 세입자에게 인정되는 주거이전 보상 청구권은 공법상 권리이고 행정소송의 대상이 됩니다. 십 번은 틀린 지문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